음, 마지막에
어. 이제 이제 처음 내렸 저기.
팁을 보면 입이 약간 살짝 튀잖아요. 이게
나오면 바로 전화 왔어요.
쳐받거나
조금 보이면 보이면 조금 봐봐요. 이카
바로 왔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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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수검을 몰면서 바로
오, 사장님 대박.
오.
오늘 날이네. 동전도 제일 많이 났고. 예? 오징어도 넣자마자 물어보고 뭐 이거. 예?
설명해 주려고 그러니까.
아이스박스 갖고 왔죠? 이거 물가에 살릴 거예요? 아니면 아이스박스 바로 담을 거예요? 예? 물가에 담을 거예요? 아이스박스 담을 거예요?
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 괜찮아.
여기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먹물 조심해, 먹물.
먹물, 먹물, 먹물.
자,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네.
와, 크다.
마지막
자, 봐봐요.
사장님, 어떻게 잡았어요?
네. 바닥 찍고, 바닥 찍고 액션 네 번.
나도 네 번 계속 찍고 있었는데.
바닥 찍고 액션 네 번. 색깔, 애기 색깔 파란색. 완전 파란색.
파란.
파란색.